방어 태세로 바꿔버리면 되는 거거든?
응.
어.
음.
방어태세를 배운 다음 수월히 14레벨을 달성했습니다. 오늘은 성난불길 협곡에 가기 위한 준비를 했는데요. 과연 언더시티에 들어갈 수나 있을까요? 그럼 영상에서 만나요.
자, 받아라.
아, 뭐,
좋은 걸 갖고 왔지, 내가.
뭐 갖고 왔어? 나 한 개밖에 자리 없어.
자리를 늘려주지.
오, 오, 간만에 착한 짓 좀 했는데.
마법 부여를 해주고 싶은데, 이렇게 하는 거 아닐까?
거래창에서 마법 부여를 할 수 있대?
그거까지 모르. 나도 그냥 아예 넘겨봐. 어차피 이거 귀속 아니니까. 누나, 손목이 회색템이냐?
실패. <laughs> 어. 나 회색템 많아. <laughs> 왜 이래? 네가 다 먹었잖아.
<laughs> 아, 내가 다 섞어.
저 또 뽀글뽀글한 데 가야 돼?
아, 아, 맞아, 맞아.
어, 그러면 돌진해서 거기 가서 조사하고 죽을까?
아니야, 아니야. <laughs> 왜 죽어? 귀찮게. 그럼 내가 땡길게. 내려가.
어디가? 응.
얘 클릭하고 때리면 될 거 아니야. 와, 우리 물속에서 싸우면 그냥 매지겠네?
그럴 것 같아. 호흡 딸린다.
아니, 누나 컨트롤 때문에 배질 것 같은데? <laughs> 호흡 달리는 게 문제가 아니라?
<laughs> 아이고야.
과연 업을 할 것인가? 두구두구두구 누나 보고 있어요.
나는 금이라고 친구.
440밖에 안 주네. 어, 예.
오. 무기 훈련.
누나,
어?
길치인가?
찾았어. 왜 이래? 지금 배우고 있잖아. 배웠잖아. 어머, 어머, 어머.
10골드 썼지.
어, 94쿠폰 남았어.
누나 이제 비행기 타고 어떻게 갈래?
나 걸어가야 돼. <laughs> 나 걸어가야 돼. 어, 왔다.
어, 가자. 조심해. 떨어지지 마, 누나.
어, 이거 이렇게 타야 되는 거야?
어,
어, 무섭다. 어, 여기서 떨어지면 끝나는 거야? 그럼 내릴 때도 이렇게 내려야 되는 거야? 잘 보고 있다가?
그치, 그치.
안 그러면 다시 여기로 오는 거야?
만약에 비행기 하는 도중에 떨어지면 거기에 떨어진다, 이거.
아,
조심해, 누나.
가만히 있어야겠다, 그냥. 짱이다.
간다. 멀미나겠다. 누나, 점프해봐.
너가 해봐.
아니, 뭐, 제자리 점프하는 걸 할 수 있지.
아니야, 나는 내 손가락이 이상한 거 알아서 안 할 거야.
아, 근데 이 사람 저 끝에 있어. 무섭지도 않나 봐.
어, 뭐야? 어, 깜짝이야. 어,
계속 타고 갈 순 없네. 여기서는 그거 해주네. 워프를 해주네.
어, 뭔데? 나 뭐 한 거야?
뭐, 간주 점프 같은 거 해준 거죠.
간지 점프.
와, 이거 노래가 음산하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여기 왠지 뛰어내리면 살아남지 못할 것 같아.
<laughs>
어, 여기, 무서운 동네인데, 너무. 어, 무서워. 어, 어, <laughs> 어, 어, 쫄보.
어차피 도시 밖에서 나가지 않을 거야. 어머, 도시 어딨어? 아, 뭐야, 아무것도 안 나와. 맵에. 저거
어, 여기 동네가 너무 음침해.
길 따라가야 될 텐데. 앞에 보이는 성이겠지?
어, 어디야? 어, 야, 여기 음악 소리도 이상해. 어, 싫어.
몰라, 저 사람 따라가고 있어. 길 모를 때는 따라가야지.
저 사람 딴 데 가는 거 뭐 어떡하려고.
에이, 도시 안으로 들어가는 거겠지.
<laughs> 어디로, 어, 왜 물 색깔도 녹색이야? 좀비 마을인가?
뭐야?
어,
어떻게 들어가, 언더시티?
어, 무서워.
없어졌어.
대박. 어, 무서워. 소리 봐. 어, 막 길이 여러 갈래잖아.
<laughs> 길 잊어버린 것 같은데?
이게 뭐야? 여기 뭔데? 아! 어?
어디로 내려가야 돼?
잠깐만. 우선,
수호봉들이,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 글로 가도 될 것 같아. 어, 여기 막힌 길인데? 어디야, 여기? 여기 어디야?
그러니까 문을 닫아버리는데 내가 오니까?
어? 너가 가니까 문을
열렸다, 열렸다. 엘리베이터 있어, 누나.
다, 다, 어!
기다려, 기다려. 문 열어준다.
어, 얘네 뭐, 이거 뭐야.
괜히 때리지 마.
어떻게 날 돕겠단 말인가?
아씨.
어, 목소리 싫다.
목소리 무섭다.
뭘 보기. 오, 산을 넘어야 되네.
자동 달리기 해놓으면 돼.
아, 자동 달리기 어떻게 하는 거였죠?
넘버와
난 몰라.
만렙 될 때까지 물어보지 않을까?
제가요?
네. 그 뭐, 누나 숙련도 얼마야?
아닐걸요.
그러면 숙련도 누르는 거 뭐였죠? K.
K! 알잖아.
어, 그니까 오늘은 알겠지.
<laughs> 어, 야.
오케이, 발견. 비 온다. 이거 뭐야? 엘리베이터야? 엘리베이터네.
어.
엘리베이터 안에서
어, 네, 야, 그만 가, 야. 그만 달려라.
이따 와.
<laughs>
먼저 갈게.
아니야, 아니야. 나. <laughs> 이거 뭐야? 근데 아까 거기, 어, 그래.
<laughs> 뭐라는 거야.
<laughs>
안녕하십니까.
응.
얘한테 둘 다 받으면 됩니다.
응.
조상님들의 가호가 함께하기.
게임의 버전이 업데이트되었습니다. 현재 설치된 애드온 중 일부는 구버전으로 비활성.
강제 사용. 확인.
근데 게임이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을 수도 있대.
확인, 확인.
인터페이스.
아, 가방 이렇게 열려서 좋다. 아, 한 번에 열리네, 가방 이제. 아, 좋아, 좋아.
아, 합쳐서 열리는구나.
이러면 편하잖아, 보기도 깔끔하고.
우와.
그리고 나는 더 놀라운 게 뭔지 알아? 누나가 제대로 깔았다는 거야.
응, 닥쳐.
어떻게, 나는 당연히 뭔가 안 될 줄 알았는데.
닥쳐. 나는 잘해.